네, 지금 생리대에 대해서 여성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, 가장 많이 하는 생각이 무엇인지 아십니까? 도대체 어떤 생리대를 써야 하나입니다. 그래도 이렇게 인구의 절반쯤 되는 사람들이 평생 사십 년 가까이 쓰는 건데 설마, 이렇게 인체에 민감한 부위에 직접적으로 닿는 건데 설마, 제대로 된 검사 기준을 통과한 것이겠지, 내가 예민해서 그런 거겠지, 설마 하는 마음으로, 그보다는 체념하는 마음으로 생리대 포장지의 광고 문구와 불충분한 성분 정보를 보면서 조금이나마 무해해 보이는 것을, 덜 유해해 보이는 것을 고르려고 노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
일회용 생리대를 사용하는 것이 우리 몸에 나쁘고 사용했을 때 힘들다는 것을 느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습니다. 그렇게 사용해서 힘들고 부작용이 있었으면 사용하지 말았어야지, 면생리대 썼어야지. 그 댓글을 보고 매우 가슴이 아팠습니다. 사람이 몸에 쓰는 건데 처음부터 그렇게 만들면 안 됐어야죠. 여성들이 쓰는 생리대에 들어있는 모든 성분을 조사하고 그 성분들이 무엇인지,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발표해달라고 정부에 요구하는 것이 그렇게 굉장히 무리한 요구인가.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린 아프고 아픈데도 불구하고 그 유해한 것들을 써야 됩니다.